정말 귀엽지 않아요? 이 천사같이 귀여운 녀석의 이름은 태즈메이니아 데빌입니다. 즉 악마죠. 우리는 흔히 악마 하면 좀 바보 같고 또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떠올리곤 합니다. 사실은 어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아이들도 악마고요. 그 예쁘죠? 제가 얘를 되게 좋아한. 이 녀석의 이름은 왜 악마가 되었을까요?
コアラだ。タスマニアタイガーだ。ウォンバットだ。ディンゴだ。ワラビーだ。ウォンバットだ。タスマニアデビルだ。残念、タスマニアデビルはまだ出てません。
동물이 많기로 유명한 호주입니다. 호주에는 이 태즈메이니아 주가 존재하는데 원래 이 녀석들은 이 태즈메이니아 주에 서식했습니다. 그러다 영국의 이주자들이 이 녀석을 악마라고 불렀다고 하네요. 왜 이 녀석을 악마라고 불렀을까요? 디스커버리에서 공개한 세상에서 가장 악취가 심한 동물 열 마리가 있습니다. 악취하면 어떤 동물이 떠오르세요? 제가 그런 거 잘 맞추는데 한번 맞춰볼게요. 스컹크를 생각하셨을 겁니다. <laughs> 저 이런 거 진짜 잘 맞춰요. 어찌됐든 디스커버리는 악취가 가장 심한 동물 일 등으로 태즈메이니아 데빌을 선정했는데요. 실제로 시체를 먹는 이 녀석은 악취가 좀 심하다고는 합니다. 어찌 보면 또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. 하이에나처럼요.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또 특유의 냄새를 온몸으로 풍긴다고 하는데요. 이를 보고 악마처럼 더러운 냄새가 나는 동물로 여긴 것이죠. 이 녀석이 악마 취급을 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소음입니다. 듣기 싫은 소음 하면 어떤 동물이 떠오르세요? 고라니요? 저 이런 거 되게 잘 맞춘다니까요. <laughs> 어찌됐든 이 녀석의 울음소리는 고라니 못지않은데 한번 들어보시죠. 소리를 좀 줄이고.
그 영화 베놈에서도 사용된 이 녀석의 울음소리는 정말로 좀 시끄럽긴 합니다. 나쁜 소리를 내는 포켓몬인 델빌 또한 이 녀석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는 하는데요. 평화로운 태스메이니아에서 이 녀석의 냄새 그리고 소리는 악마 취급을 받긴 했습니다만 사람을 또 굉장히 좋아하고 귀여운 외모 덕에 현재는 애완용으로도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 이 녀석의 독특한 점은 냄새, 소리뿐만이 아닙니다. 바로 고양이과라는 점인데, 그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고양이는 아니고 주머니 고양이과입니다. 주머니 고양이나 캥거루처럼 새끼를 육아낭이라는 주머니에서 키우죠. 근데 새끼들이 참 너무 귀여워. 장난이 없어. 응. 또 이빨의 파괴력이 굉장히 강한데 무게에 대비한 치악력, 그게 그니까 어, 사자나 말레이곰, 뭐 호랑이보다 더 강하다고 합니다. 몸집에 비해 진짜 진짜 강한 녀석인 건데, 사실 이 태즈메이니아 데빌은 이 세상에서 곧 없어질 수도 있는 동물이라고 합니다. 데빌 안면 종양이라는 어, 전염병이 약 이십 년 전부터 시작됐는데 그동안 이 병으로 인해 태즈메이니아 데빌의 구십 퍼센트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. 이 태즈메이니아 데빌을 보존하기 위해서 세계가 발벗고 나서긴 했습니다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천십구 년 엄청난 규모의 호주 산불이 태스메이니아 주에도 도착하고 말았죠. 이로 인해서 태즈메이니아 데빌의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고 이 호주 산불의 원인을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혹은 지하수를 너무 많이 사용해서 시작된 가뭄 혹은 음, 작은 불길로 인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 원인이야 무엇이든 간에 인간의 잘못인 것은 변함없는 것 같습니다. 음, 비록 우리는 좀 태즈메이니아 데빌을 냄새나고 시끄럽다는 이유로 그들을 악마라고 이름 붙였지만 오히려 태즈메이니아 데빌은, 아니 태즈메이니아 데빌을 포함한 수많은 동물들은 자신들의 친구와 가족들을 앗아간 우리 인간들을 더 악마라는 이름이 어울린다고 생각하진 않을까요?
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조금의 미안함을 또 가지게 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어, 구독과 또 좋아요, 댓글이나 알림 설정 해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. 어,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빠용.